없다. 통합 없다. 통합 없다. 통합 없다. 농민 의견 수렴 없이 농정과센터 통합 없다. 통합 없다. 통합 없다. 통합 없다. 근데 이 군청 조직 개편안을 논의하는 약 3개월 그 정도의 시간 동안 우리 농민들의 의견을 취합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농정과 그리고 축산과, 농업기술센터 이 세 가지를 다 통폐합을 한다고 하는데 정작 우리 당사자인 농민들은 입 한번 뻥끗한 적이 없습니다.
부지런히 일해야 될 시기에 일손 놓고 이 군청 이 자리에 오늘 섰습니다. 지난해 충남도에서는 여성농민 행복바우처를 없애더니 중앙정부에서는 반쪽짜리 양곡관리법이지만은 그조차도 거부권을 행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정을 농민들 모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농민 담당 부서를 농민들 의견 한마디 없이 통폐합하고 한단 말입니까? 저도 4일 전에 얘기를 듣고 정말로 밤에 잠을 못 잤었습니다. 농민들 의견 수렴 한마디 없이 이 통폐합 결정은 이 진행하는 거는 정말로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에 농민들 몇몇 분들이 군수 면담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군수님 이야기가 이 농정과하고 기술센터하고의 사업들이 중복되는 게 많다. 중복되는 보조금도 많고 또한 농정에 대한 지시를 내리면은 거기에 대한 이행하는 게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농업에 대한 사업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농업은 다른 사업과 달리 시행한다고 눈으로 보여지는 사업이 아닙니다. 어떤 건축물 지으면은 건물 하나가 새 건물 하나가 들어서니까 눈으로 보이고 효과로 보이겠죠. 하지만 농업은 우리 국민들이 굶지 않고 먹을 수 있게 식량을 조달하는 게 효과입니다. 이 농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이 결정안이 늦춰질 망정 농민들 의견 충분히 수렴해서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 서천군의 농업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서천군의 조직 개편 안에 있어 농정과를 서천군 농업기술센터에 통합한다는 계획을 세운 것으로 아는데, 이것을 농업정책의 축소하는 의미로 본다. 또한 사전에 우리 농업단체와 협의나 공청회도 없었으므로 우리 농업단체는 필사적으로 반대한다. 정 조직 개편을 한다면 농정과 농업기술센터를 국으로 승격시키고 서천군의 농업에 대한 정책을 최우로 해주길 바랍니다.
이렇게 안녕하냐고 제가 물어야 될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시간에 이렇게 자리를 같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작년에 나라값도 엉망이고 지원도 엉망이고 모든 게 농업인들이 어려움을 무지하게 많이 겪었습니다. 올해나마 해결하라고 했더니 농정과가 기술센터로 다시 통합, 축산과도 같이 통합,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왜? 지금 어제 군수님하고 아침에 잠깐 면담을 했는데요. 결제하는 과정에서도 어렵고 시간이 없어서 일주일간 결제도 미뤄 하도 많아서 농정과 결제 서류가 그렇게 많습니까? 결제가 그렇게 어렵고 저기 하십니까? 군수님 입장에서. 지금 서천군 농업인구가 직불제 신청한 인구가 한 9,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내후간 하면 한 2만 명 정도 될 텐데요. 내후간이 농사를 지으니까. 이 농업정책이 서천군 인구의 60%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다른 과나 개는 인원도 늘리고 저기 하는데 실질적으로 늘려야 될 것은 농정과를 승진을 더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소규모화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가는 것 같습니다. 농정과 자신 스스로도 농업에 종사하시는 어떤 업무라든가 저기 할 때 무적의 시간적 여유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농업에 대한 이 보조 사업이 그렇게 많고 중복이 그렇게 많이 됩니까? 그러면 공무원 자체들도 의견이 분명히 있어야 될 겁니다. 보조 사업만 해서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공무원들은 놀고 있습니까? 월급은 몇 천만 원씩 받으면서 몇 천만 원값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조직 개편을 하면서 이게 서천 군민에 대한 조직 개편이라는 그 자체가 서천 군민을 위한 조직 개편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하나도 서천 군민은 생각도 않고 자기네들만 생각하고 있는 어떤 조직 개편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통합한다니 말도 안 됩니다. 어떤 이것을 우리는 끝까지 반대하는 목소리로 농민단체가 합치겠습니다.
군청 조직 개편안을 논의하는 3개월 동안 농민들의 의견은 취합된 적이 없습니다. 농업은 효율성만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산업입니다. 농민을 위한 방향으로 정책을 만들려면 더 많은 자원과 인력이 투입되어야 합니다.